스위스윙거 전동 이발기 에스더블유피 공칠티는 비용 절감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. 충전식으로 전원 코드 없이 사용 가능하며 방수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강력한 모터와 정밀한 길이 조절로 원하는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으며 저소음 작동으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세라믹과 티타늄 소재의 날은 부식에 강하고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여 안전합니다. 구매 후기는 부드러운 절삭력, 과 가성비 좋음을 강조하며 셀프 이발의 최적임을 추천합니다. 뷰티끄랩 전문가용 이발기 비티씨 삼백은 초정밀 세라믹 상날로 우수한 절삭력을 자랑하며 이 단계 강력한 터보 기능으로 저소음과 강력한 회전력을 제공합니다. 네 시간 충전으로 이백사십 분 사용이 가능하며 오 단계 날길이 조정 레버로 원하는 길이로 커트할 수 있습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머리 끊기는 느낌 없이 살살 밀어서 조금씩 다듬었다 며 무게도 적당해 작업하기에 부담이 없다 고 호평을 받았습니다. 이발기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HEAD WATER PROOF 이발기 에이치이에이디 오구공 디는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사용 후 세척이 용이합니다. 코드 충전식으로 두 시간 충전 후 사십 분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은 전문가용으로 이발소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손쉽게 이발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삼 년간 사용 후에도 재구매할 만큼 만족스러워하며 가정에서 간단한 투블럭 유지나 아이들 이발에 적합하다고 평가합니다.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뛰어나며 이발비를 절약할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헤이즈 남자 바리깡 전문가용 전동 이발기는 강력한 모터 성능으로 두꺼운 모발도 부드럽게 커팅할 수 있습니다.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그립감이 뛰어나며 가벼운 무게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음이 적고 발열이 거의 없어 아이가 자는 동안에도 사용 가능합니다. 배터리 성능이 우수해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 가능하며 유지관리도 간편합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셀프 이발에 적합하다고 극찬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